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. 예. 오늘은 이 모든 위기는 이 문재인의 이 평화파리가 불러온 결국 일이었다. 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쪽의 대통령 문재인이가 정권을 잡은 뒤에 이제 치적을 쌓기 위해서 이제 가장 이제 자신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김정은과 이렇게 만남이었죠. 그런데 저들은 솔직히 말하면 이 북한에게 거의 매달리다시피 임기 5년을 그렇게 보냈죠.
그리고 사실 이제 그것이 이제 언론에서 잘 다루지를 않기 때문 이 때문이지 실제로는 안보에 큰 공백이 생겼죠. 문재인 때 이제 그 대통령 공약이랍시고 이 군 복무 기간을 무려 이 6개월을 거의 단축을 시켰죠. 그래서 1년 8개월인데 사실 만약에 전쟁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갖다 이제 그 군의 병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 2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 그러죠. 그럼 전쟁이 일어나면은 북한 공산 집단에게 우리가 당할 수도 있죠. 역으로 생각하면은 이 북한 공산 집단의 군대는 이 118만 명이고 이 복무 기간이 무려 10년이 넘는다 그러죠.
그리고 문재인 시기에 우리나라 이 안보력이 약화가 되었죠. 그럴 때마다 좌파들이 하는 소리가 뭐 안보파리 안보파리 그러는데 안보란 소리는요 이 지나치지가 않죠. 우리가 평화라는 것도 뭐 실상 그렇지 않습니까? 보면은 우리가 힘이 우위에 있을 때 그게 평화지, 우리가 힘이 없는데 어떻게 그래 평화가 되겠습니까? 보면은 특히 공산주의자들은 어제 했던 일도 보면 그 합의도 보면 어디 가다 뒤집어 엎는 것이 저 인간들이죠. 실제로는 문재인이가 그때 당시 대통령 때 그 뭐 드론 부대를 만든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그런 부대가 생기지도 않았죠. 그래서 이제 정부를 맡은 지 이제 7개월밖에 되지도 않은 정부가 어떻게 그래 갖다 그 단세 어디 갖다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, 보면은.
그래서 지난번 예산에서도 이 들어온 그 예산 같은 게 그게 이 대부분 다 삭감이 되고 8천억, 8천만 원밖에 안 남았다 그러죠. 그 260억이 본래는 책정이 됐는데 그거마저도 삭감을 시켰던 것이 바로 169석을 가지고 있는 저쪽 사람들이 그렇죠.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두 번 다시 어디 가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을 하지 않으려면은 저는 그러죠. 이 안보라는 것은 이 우리가 힘이 있을 때 우리가 그러죠. 심지어는 그 사람이 몸 건강한 사람들도 안 아프기 위해서 우리가 보약도 먹고 밥도 뭐 많이 먹고 운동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가 그런 체계가 같은 면역체계 떨어질 때 우리가 병을 암도 올 수도 있고 질병도 올 수도 있고 그렇죠. 그러면은 그 기본적인 일을 아직도 보면 그 좌파들이 뭐 보면은 뭐 나무라만 한다 자꾸 같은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, 저는 이 문재인 씨가 그때 집권했을 때가 가장 안보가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이 그런 정권이 아니었나. 오히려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 때네요. 이 북한이 가도 공격할 때 사정 없는 식으로 갖다 그래서 맞아 갖다 막 포격을 퍼부어버렸다 그러죠. 그래서 그런 면이 우리가 북한 공산 집단에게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9.19 뭐 그것을 이 파기를 할 수 있다, 뭐 효력 정지를 시킬 수 있다니까 이 더 빨당 놈들이 또 뭐 길을 쓰고 또 막 하다 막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오죠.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이 주적이라고 말 한마디 못한 사람이 5년 동안 지금 뭐 국정을 이끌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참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아직도 저 어리 보면은 이 학생운동권 이제 똥팔육들이 몰려있는 저 더불어민주당이 그 안보에는 정말 썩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렇죠. 이제 뭐 다시 이제 그런 이제 국방 예산 같은 것도 정말 해서 모든 게 그렇죠. 북한 공산 집단이 같은 우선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이 이 생명과 안위가 이제 중요한 일이 되었죠.
워낙 제가 늘 방송에서도 얘기하지만은 그 안보 체계를 문재인 때 들어서서 이래 망가뜨려 놨기 때문에 그것을 이 하루아침만에 한다는 게 힘들죠. 그리고 북한 공산 집단인데 그 조롱을 당해도 직선에 말 한마디 못한 사람들이 인집어서 그래 윤석열 대통령이 나무라면 한다. 그게 후한무치하고 뻔뻔하죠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 안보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삭감됐던 이 드론불의 이 창설과 그런 부분 다시 한번 예, 그래 되기를 또 바라면서요. 마스크요. 예. 예. 그래서 우리가 시급한 것도 그렇죠. 그래서 무리가 가서 이제 해야 될 일이 있고 절감을 해야 될 게 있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. 이 가장 1순위로 이제 직결되는 게 바로 안보죠.
모든 게 이제 더불어민주당이나 이런 세력들이 막 그런 안보나 또 기무사 이런 것도 이제 없앴기 때문에 또 국정원 이 무력화, 전부 모든 시스템이 이 붕괴가 된 지금 그런 상태죠. 모든 게 보면은 그저 남 탓으로 일관하는 저쪽 사람들은 진짜 정말 답이 없다. 그것을 제가 얘기를 오늘 이 방송에서도 한번 해보게 되고요. 예. 우리가 늘 이 강조했던 것도 결국은 이 안보죠. 그리고 킬체인이나 우리가 뭐 북한 공산 집단의 이 알기 위해서도 그 정찰기 같은 것도 앞으로 대수를 계속 늘려야 되겠죠.
최근에 이제 뭐 이제 용산 이제 대통령 집무실 쪽으로 이제 북한의 무인기가 날아들었다, 이제 이 얘기가 이제 오가고 하는데, 사실 보면 이제 밝혀져서 않을 뿐이지 이제 문재인 시절 때도 그리도 날아들지 않았을까, 이런 얘기를 저는 또 해보게 되고요. 최근에 이제 중국 일부터 해서 북한의 무인기 문제까지 자기네 잘못을 이제 남 탓으로 그저 일갈하는 그것이 바로 무능한 좌파들의 더럽고 추악한 이 습성들이죠. 자, 예, 이 방송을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되었고요. 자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예, 그 앞서 이제 씨큐방송 구독과 추천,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를 또 바라면서, 자, 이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저의 시간들 되시고요. 저는 또 내일 오전에 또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